은채야, 화분을 어떻게 먹어? 화분을 뭘로 만든 거야?
음, 오레오.
그리고 저거는 뭐야? 새싹이야?
응. 먹어도 되는
대단하다.
대단하다고?
대단하다고. 아,
음.
맛있습니까? 오늘 수업 시간에 그거만 만들었습니까? 또 딴 것도 만들었습니까? 오, 그건 뭡니까?
수중 양용 자동차.
아,
단점, 물이 너무 많이 튀음.
물이 많이 튀어? 재미는 있었겠다. 오, 잘 가는데.
모터에 달려있어서 자동으로 가.
맛있게 먹어.
음.